이천이십오 년 평범한 여행지였던 캄보디아에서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스물두 살 대학생 A씨. 그는 고액 아르바이트 제안을 받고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건 일자리가 아닌 덫이었습니다. 입국 직후 연락이 두절되고 며칠 뒤 가족에게 도착한 한 통의 전화. 아들이 억류됐다. 돈을 보내라. 요구된 몸값은 약 오천만 원. 그리고 며칠 후 캠팟 지방의 한 숲속에서 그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온몸엔 고문의 흔적, 사망 원인은 급성 심정지. 캄보디아 일대에는 이런 인신매매 감금 조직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겉으론 해외 취업 알선 아이티 아르바이트라 속이지만 실상은 인권 유린과 폭력 그리고 인질극. 최근 몇 달 사이 이런 피해를 입고 구조된 한국인만 삼백 명 이상. 그들은 대부분 온라인에서 고수익 해외 근무 광고를 보고 떠났습니다. 사건이 커지자 한국 정부는 긴급히 움직였습니다. 캄보디아 대사를 불러 항의하고 현지에 캄보디아 전담 데스크를 설치했습니다. 경찰청과 외교부, 국정원까지 공조체계를 가동했습니다. 하지만 현지 상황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외칩니다. 아이를 되찾을 방법이 없다면 또 누군가의 아들이 사라질 겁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닙니다. 사람을 돈으로 취급하는 국제 인신매매의 현실을 보여준 참극입니다. 안전한 여행의 시작은 화려한 제안이 아니라 의심과 경계라는 걸 우린 잊지 말아야 합니다.